야.
어?
야, 이 물소 새끼야.
<laughs>
매도가 듣고 싶어? 떼굴 굴러왔니?
그냥 주기 유기인가 본데.
캥거루!
어?
어!
우와, 캥거루!
캥거루? 뭐야, 캥거루.
캥거루 3마리야!
아, 캥거루를 가져와.
와, 개 많이 먹네, 이거. 돼지네, 이거. 아, 됐다.
방금 옆에 코끼리 있었.
<gasps> 헐! 코끼리!
어?
코끼리 발견!
코끼리?
코끼리 셋! 코끼리 셋! 코끼리 셋 발견!
헐.
코끼리!
했어. 오박이 4개 만들었어. 이걸 어떻게 해?
그거를 이제 우클릭해서 먹이면 될걸.
안 먹는데?
그러면 모르겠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아, 안 먹어, 안 먹어.
까마귀가 아닌 거 아니야?
아, 던져야 돼? 여러분들. 거의 맞죠, 여러분들?
분명합니다, 이러더라고.
이거 아니요. 맞네.
여러분.
킹님, 요글님, 구슬 5개 감사합니다. 우리 채팅창에서도 도배되는데 민차가 알려줘야 안해 키키.
아! 아!
와일노, 와일노, 와일노.
왜?
죽었어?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밑에 악어가 날 물고 있다.
어?
어?
뭐지? 악어를 만났다, 갑자기. 그래서 나 물려가지고
코뿔소는 안 죽었니?
강종했다. 아후. 잠시 다시 들어갈게. 죽이면 되니까.
재료가 없어. 닦고 올라가게.
아, 45,000m 남았다.
아니 저거 가면 나 다시 와야 되잖아. 4000m 뛰어가면 존나 멀다고.
여기냐?
날아가도 뭔데.
구슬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씨.
해골이야?
구해줘요 명예소방관.
아, 나 구슬요 구하고 올게.
와일노, 와일노.
설마 여기야? <gasps> 여기 있네.
개 무서워.
얘 봐라, 얘 봐라. 카투!
우와. 8번. 8번 우클릭. 8번 우클릭. 아야! 안 돼!
어, 죽었다고? 어, 뭐야? 어! 야, 뭐야?
어?
버그 있는가? 아니, 이게 존나 아프다니까. 강종을 할 수밖에 없어. 진짜.
구하러 왔구나. 아니요, 나도 잡혔어.
잡았다.
5번님 구슬 5개 감사합니다.
아, 잡았다.
구슬요 물귀신 작전 좋았다.
아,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떼글.
좋아요.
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지금 1200 남았어요.
좋아요.
마!
좋아요.
뭐야?
마!
구슬요, 아이가. 야, 구슬요, 니 모자 먹고.
야, 내 인싸 모자 갖고 있다. 어떤데?
뭔데, 그거?
인싸 맥주 모자.
그거 어디서 얻었노?
이거 청새치를 죽이면은 팔 수 있다 한다.
그래. 청새치 어디 있는데?
바다에.
당연히 바다에 있겠죠, 언니.
어?
당연히 바다에 있겠죠.
니네 무시하나?
아니, 무시한 거 아니야.
와, 범생이가 무시하는
와, 범생이가 무시한다.
무시한 거 아닌데.
내 내 뒷골 땡겨서 나 게임 못한다.
와, 대박이네.
아니, 그건 아닌데.
범생이가 한 방 먹인네.
아니, 먹인 건 아닌데 사실만을 얘기했을 뿐이에요, 저는.
나는 범생이 배급이다 배급이다 그래도 나는 네 편을 들어줬는데.
아니, 그냥 사실만
니는 내가 밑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지.
아니, 무슨 밑이에요? 밑 아니에요.
미친년으로 생각했다고?
아니, 뭔 미친.
와.
아니, 미친년은 좀 너무 선 넘었잖아요, 그거는.
와, 언니한테 선 넘었다고 한다고?
아니, 그거 미쳤다고 한 거.
와.
아, 언니 내 맘 좆도 몰라.
떼글.
와, 갖고 싶다. 하루 종일 굴러다녀야겠다. 떼굴떼굴.
힝힝 오단섬님 구슬 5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찾기 전에 3명 1000개 의사 한번 기억.
내가 얘 마귀를
우리 1000개 의리 사다리 들어왔어. 3명.
아니
의리 사다리. 하나 둘 셋 하면 도전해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도전! 1등 만식장.
아, 나야 1등? 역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우리 구슬이가 매도하는 거 듣고 싶네.
하, 매도. 내가 욕을 잘 안 해가지고.
잘은 안 한다는 건 한다는 거네 일단.
그렇지, 한다는 거지?
그치, 할 수는 있지. 야.
어?
야, 이 물소 새끼야.
<laughs>
매도가 듣고 싶어?
떼글.
5개 감사합니다.
어!
뒤 구멍.
다 모았어.
구했다. 몇 시간 만인지 모르겠다. 정신이 아득해진다. 내가 이걸 구하려고 무슨 짓까지 했던 것인가.
떼구라 이런 말은 좀 그런데 거짓 같기도.
아, 뭔 거지래! 이거 비싸. 캉아.
누구야?
안녕.
떼굴떼굴, 뭐야, 떼굴떼굴 구슬요라서 지금 떼굴떼굴 옷 입은 거야?
응, 이거 자랑하러 왔어. 나 떼굴 봐줘. 떼굴떼굴.
어디 갔어? 이거, <laughs> 아야, 뭐 잡아야 나온, 뭐 인챈트도 했어?
떼굴떼굴. 응.
이거 뭐 잡아야 나오는 거야, 근데?
이거 그 람모스라고 그 동굴에 사는 애 있거든?
동물 이름이 람모스는 아닐 거 아니야.
맞아, 람모스. 아니야? 바위구리래, 바위구리.
<laughs> 아이씨, 봐봐, 람모스 힐리가 없잖아.
아, 나 람모스를 몰라서 미안.
아, 바위, 구리. 여기서 여기 이 벽 끝까지 가봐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봐.
그래. 응, 시작. 떼굴떼굴. 하루를 종이.
우와.
한자리에서.
우와, 나도 타고 싶다.
창아, 입어볼래? 한번? 입어봐. 뒤에 있어.
헐.
컨트롤 누르고 앞으로 전진하면 돼.
와!
떼굴떼굴. 3인칭 해봐, 3인칭. 3인칭 해봐. 떼굴떼굴. 어디 가지? 야! 이 새끼 말해, 저거. 이놈의 새끼, 이거. 야! 어때, 떼굴이?
고마워. 너의 48시간 잘 먹을게.
안 돼! 빨리 줘, 떼굴떼굴!
대굴대굴.
나 그거 없으면 못 살아!
대굴대굴.
나 그거 없으면 살 수 없는 몸이 되었어.
아니야. 잘 살아질 거야. 사람은 이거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너 그거 훔치잖아?
대굴대굴.
너 우리 시청자들 이빨 다 갈려가지고 만들어진 건데 그거 너 뺏어가면은 너 논란 생긴다.
응. 고야, 구부기가 가지란다.
숭숭자님 싫다.
구부기가 그냥 가지란다.
그거 병국이다, 병국이.
아니, 구부기 니 팬 닉네임 아니가.
병국이다, 병국이. 구국이다 무슨.
제발, 제발 가지란다, 제발.
아니다, 그거 병국이다. 빨리 줘.
그럼 우리 농사 지어지는지만 한번 확인.
숭숭.
떼굴떼굴.
떼굴떼굴. 해봐.
내가 양파 캐지나 한번 볼게.
응. 곡괭이 들어야. 오!
떼굴떼굴.
야, 개쩔어.
개쩐다.
못 돌려주겠어.
왜?
갑자기 농사 지어보니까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미안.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한테 이틀짜리 컨텐츠를 한 번 더 주는 거지. 어때?
빨리 줘!
아니, 돌려줄게. 응. 그 애교 한 줄만 해봐봐. 돌려줄게.
그런 거 없어. 빨리 줘!
구부기에 지금 반발이 너무 심해요. 이거 그냥 주지 말라고 지금 구부기들이 화내고 있어.
빨리 줘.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거 그냥 주면은 캬앙님 안티 됩니다 이러는데?
너 가져. 난 몰라.
아니, 진짜로 구부기가
너 가져라.
어디 갔어? 떼굴. 거기서 뭐해? 왜 아무 말도 안 해? 떼구리씨. 떼구리씨 뭐해요?
줘.
내려와봐.
줘.
오케이. 주세요.
주세요.
향 언니 주세요.
캬 언니. 주세요. 아, 받았어.
<laughs>
못했어, 못했어.
야야.
못했어, 강이. 이 영상이랑 쪼 영상도 봐줘리. 고맙디.
뒹굴뒹굴 떼굴떼굴 하루를 종일.